얼마 전 중학교 친구의 어머님이 암으로 돌아가신 일이 있었습니다. 저는 그 소식을 듣고 다음날 장례식장에 들러 친구를 위로해 주었습니다. 그때 친구가 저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내일 어머님 화장을 하러 가는데 관을 같이 들어줄 수 있냐? 라고 말했습니다. 저는 친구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바로 도와주겠다고 하였습니다. 다음날 어머님 화장이 끝난 뒤에 친구의 손을 꼭 붙잡고 앞으로 힘든 일이 있으면 말해 라고 말하며 같이 기도를 했습니다. 그러자 중학교 친구가 자신이 일하는 곳이 있는데 이력서를 넣어보지 않겠냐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면접을 보고 그날 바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일이 끝나고 친구에게 알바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전하자 친구는 제가 일자리에 합격하고 계속 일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다고 말하였습니다. 저는 그 친구가 기도했다는 말에 하나님은 우리의 곁에서 항상 기도를 듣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고 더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주님이 하셨습니다.
사랑하고 축복합니다.